안녕하세요, 띠미띠미 띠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요, 여러분 다이어트 패치 영상 기억나시죠? 다시 쪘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 진짜 마지막 다시 재도전은 없다 이 생각으로 지금 진지하게 다이어트를 돌입한 지 5일째 정도 됐거든요. 운동도 날마다 1시간 반씩 항상 자기 전에 항상 하고 있고, 식단도 정말 최대한 잘 하려고 하고 있는데, 제가 있잖아요, 한 가지 기가 막힌 것을 할 것입니다. 미국에서 숟가락인데 살이 빠지게 하는 숟가락이 있다고 해요. 그 마법의 숟가락은요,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운동도 하지만 식단을 무조건 잘해야 되잖아요. 덜 먹고 많이 움직여야 되잖아. 근데 식단을 안 지켜도 그 숟가락만 있다면 살이 빠질 수밖에 없대요. 그래서 제가 그것을 갖고 왔습니다. 짜잔! 짜라잔! 짜라잔! 짠짠짠짠짠짠짠 짜라짜라잔 짠짠. 요 아이가 바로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다이어트 숟가락이었으면 좋겠으나 모양은 똑같은데 제가 미국에서 직구를 구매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한국에서 그 모양 그대로 3D 프린터로 맡겨가지고 제작하였습니다. 바로 다이어트 숟가락! 이게 숟가락이랍니다. 보자마자 아, 왜 살이 빠지는지 알겠다 싶죠, 여러분? 요 아이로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24시간 동안 이 마법의 다이어트 숟가락으로 한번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돼지 같은 제 식성을 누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솔직히 나는 3일이 고비라고 하는데 다들 나는 5일째가 항상 고비였거든. 지금 나 너무 배고파. 자, 그럼 이 다이어트 숟가락과 함께하는 띠미의 밀자 24시간 브이로그 시작해볼게요. 여러분, 내일 아노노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를 만나서 오늘 생일 선물을 보러 가기 전에 밥을 먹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 냉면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소고기 먹을까요, 냉면을? 아, 닫았어. 아, 일요일에 5시. 일단 여러분, 지금 저희는 설렁탕집에 와 있어요. 친구가 제가 숟가락 이거 먹는다니까 국밥을 먹자 그러지 뭐예요? 재수없어 죽겠다니까. 야, 난 이 숟가락이 아니고 이 숟가락으로 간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미친. 야! 설렁탕이 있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? 야, 맛있다 이거. 와, 진짜 너무 먹고 싶어. 그럼 면이 이렇게 통과되어 있는 거 보세요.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, 이렇게.
와, 씨, 욕 나오네 진짜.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. 보이죠? 괜찮아. 여기서 찍먹. 나 이지민? 이걸 내가 못 먹을 것 같아? 그건 오산이야. 찍먹. 여러분, 이 숟가락은 절대 잘 돼가는 남자 앞에서 먹지 마세요. 너무 사람이 개걸스러워지고 구차해집니다. 오케이. 와, 확실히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계속 먹으면 살 빠지겠다. 왠지 알아? 원래 국물이 제일 살 많이 찌잖아요. 국물을 못 먹어. 진짜 건더기밖에 못 먹어. 와, 이거 대박이다. 차라리 나 지금 샐러드 먹고 싶어. 나 지금 너무 배고파. 이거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. 아, 진짜 미치겠다. 국물 먹고 싶어. 지금 친구가 저한테 팁을 알려줬는데 고기를 숟가락으로 막고 먹으래. 야, 너 가방끈 길지? 너 괜찮다 사람이. 기다려봐. 오케이. 간다. 국물이 좀 먹고 싶거든? 여러분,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. 원래 먹는 거는 그 순간을 즐기기 위한 거잖아. 그래서 먹는 거에 행복이란 걸 즐길 수가 없어 이거. 재택근무 하시는 분 말고 밖에서 샐러드나 이런 거 식단 관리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이 숟가락 진짜 강추합니다. 어쩔 수 없이 밥을 못 먹게 돼요. 단 앞에 있는 사람에게 얼마나 괴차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아셔야 합니다. 야, 너 다 먹었다 진짜. 제 친구가 먹은 거. 야, 너 나랑 같은 시각에 온 거 맞지? 니 먼저 온 거 아니지? 심지어 제 친구는 초기였트. 배가 좀 부르거든요? 부른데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? 되게 억울하게 배 채운 느낌이야. 억울하게 내가 칼로리를 섭취한 느낌? 마지막으로 국물 하나 떠먹을게요. 저는 끝나는 이 시간까지도 제 국밥이 짠지 안 짠지를 간파하지 못했어요. 밥도 이렇게 먹었는데 비까지 오니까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. 막 즐기면서 먹은 게 아니고 허구치고 먹은 거니까 더 짜증나고 차라리 샐러드 먹는 게 낫겠어. 아무튼 저는 지금 오늘 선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 는 다이소. 사실 제 컨텐츠 물품 좀 사러 잠깐 왔어요. 오늘 선물 사러 가기 전에. 다 사서 이제 디저트를 먹을 거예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우유 팥빙수 하나 주세요. 와, 진짜 마스크 때문에 죽겠다, 진짜. 아, 왜 나만 배고프냐? <laughs> 넌 괜찮아? 먹은 게 분명히 있는데 너무 억울하게 먹었어. 미치겠어. 지금 막 사람이 막 추잡해지고 아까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. 배고파 죽겠는데. 어, 왔다. 다녀와라. 그래.
이거? 아닙니다. 이거 참 이쁘게도 생겼네. 꺼내보자. 어딨냐. 제가 또 위생적이게 <laughs> 지퍼백에 들고 왔거든요. 이거를 제가 아까 물로 한번 헹궜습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먹어야죠. 뭐. 안 먹을 순 없으니까. 일단 제가 보니까 이 다이어트 숟가락을 먹으려면 앞에 앞접시가 필요해요. 앞접시. 그래서 제가 아까 다이소에서 종이컵 하나 샀거든요. 먹기 위한 자. 어떤 거에서도 먹을 수 있어. 먹어보자. 도와줘요. 맛있어. <laughs> 야, 이거 빨리 녹기 전에 나 빨리 먹어야 돼. 녹으면 이거 안 돼요. 녹으면 안 돼. 그게 한 두 분. 오! 야, 그만 녹여. 뭐 하냐고. 그만 섞어도 됐잖아. 아씨. <laughs> 아, 너무 사람이 너무 추잡스러워 보였다, 그치? 여러분 참 <laughs> 싫다 싫어. 난 팥빙수가 먹고 싶은데. 혹시 몰라 시킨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이렇게 저에게 도움을 줄 줄. 아, 미친 거 아니야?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지금. 집 가자마자 뜯어 먹어야겠다. <laughs> 사람들이 카메라 끄고 먹는 거 아니냐고 할까봐 이거 찍어야 돼요. 제 리얼입니다. 갖다 주세요. 근데 우리가 순대 그 국밥집에서 이거 찍었지? 다 안 먹은 거 찍었겠지? 일단 라면이 컵누들, 신라면, 신라면 건면 이렇게 있네요. 근데 다이어트니까 그래도 건면 먹자.
A few moments later.
와, 여러분 미쳤습니다. 와, 야 미쳤다. 건면인데 돌았어 면. 근데 이거 지금 아예 통과되는 것 봐. 미친 거야 이거. 이것 봐. 이거 미쳤나봐. 자, 여러분 국물부터 먹겠습니다. 국물을 <laughs> 자, 국물을. 아, 맛있어. 이게 꿀꺽 하고 싶은데 다 쉬게 돼. 자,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어? 이렇게 풀 수가 있구나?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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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이거 좋다. 살찔 사람은 어떻게든 살찔 수 있다는 <laughs> 맛있다. 여러분, 팁입니다. 팁. 좋은 팁은 아닌데요. 좀 불려야 이게 다요. 불려야. 불려야 여기 사이에 걸려. 나 너무 불쌍해, 진짜. 사람이 이렇게 추잡해질 수가 없어. 와, 씨. 어느 느낌인 줄 알아? 햄버거를 시켰는데 콜라가 없는 느낌이야. 먹는데 아직 막 충족되지가 않았어.
와. 살려고 먹는다, 살려고. 이게 약간 치즈가 좀 어긋난 것 같은데 떠지는데 어떡하겠어요. 떠지는데 먹어야지 그러면. 와. 야, 진짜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최근에 제가 먹어봤던 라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, 지금 진짜. 우리 아빠는 이걸 보고 날 얼마나 <laughs> 불쌍하게 생각할까? 야! 정말 먹고 싶어. 이거 진짜 내가 식욕이 너무나 엄청난데 밤에 야식을 못 끊겠다, 국물 요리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런 걸 꼭 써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너무나 강력하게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이거 추천합니다. 다이어트 약을 쓰지 마세요. 그냥 차라리 이런 음식을 안 보고 샐러드 먹는 게 나은 거, 닭가슴살이나 차라리 그냥 내가 만들어서 그냥 식단 만들어서 먹는 게 낫지, 이런 맛있는 음식 앞에 두고 이거 쓰라니까 사람 속 뒤집어지다니까. 나 아까 진짜 카메라 끄고 욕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. 오늘 영상 편집 엄청 많이 됐을걸? 비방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진짜. 네, 여러분 이렇게 하루 동안 실제로 이런 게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다고 하는 이 다이어트 이 숟가락으로 제 식사를 한번 해결해 봤는데요. 진짜 <laughs> 나의 밑바닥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써보셔도 좋고 아까 말한 대로 약간 식욕이 왕성하신 분들께 추천드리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드디어 앞으로 띠미의 찐막 다이어트 진짜 제발 응원해주시고 방금 먹으려고 그 추접스럽게 행동했던 날 좀 잊어줘. 그럼 안녕!